러시아의 침공을 받고 있는 우크라이나에 에어비앤비를 예약하고 있는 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에어비앤비 이용자들은 우크라이나에 숙소를 예약해 비용을 지불한 뒤 체크인을 안 하는 방식으로 우크라이나인들에게 금전적인 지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도에 김상은 기자입니다.
영국에 사는 로카스 씨는 지난 사 일 숙박 공유 사이트 에어비앤비에서 우크라이나의 한 숙소를 예약했습니다. 이에 우크라이나 숙소 주인인 옥사나 씨는 지금 우크라이나가 전쟁 중이라 숙박을 받지 못한다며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에 로카스 씨는 바로 그저 당신과 당신의 가족, 친구들을 위해 기부하는 것이라고 답합니다. 이처럼 전 세계 곳곳에서 러시아의 침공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 주민들을 위해 숙박비만 지불한 뒤 실제로 이용하지 않는 노쇼 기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일부 예약된 방은 출국하지 못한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돕기 위해 이용되고 있고 생계 유지비로 직접 지원되고 있습니다. 에어비앤비도 동참해 이 같은 우크라이나 숙박 예약일 경우 수수료를 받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또한 현지 시각 지난 일 일 숙소를 제공하는 집 주인들로부터 도움을 받고 비영리 기구인 난민 펀드에 전달된 기부금을 이용해 임시 숙소에 필요한 자금을 댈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한국에서도 배우 임시완 씨가 네 명이 머물 수 있는 우크라이나 숙소를 한 달간 예약해 노쇼 기부에 동참했다고 전해졌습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